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현대로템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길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현대로템 주가 최근에 많이 올랐다가 지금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 다시 또 반등을 하는 상승 N자형 패턴의 강한 상승세 바닥권, 그러니까 박스권에서 현재 지지를 받고 상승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1월 7일 오늘 나왔던 이슈죠. 지난해 4분기 최대 실적 전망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동사 같은 경우는 매출액 1조 2,700억 원대로서 전년 동기 대비 28.7% 증가, 영업이익은 1,670억 원대로서 전년 동기 대비 139.7% 증가, OPM 즉 영업이익률은 13.1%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사상 최대 실적의 전망이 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입니다. 역시 오늘 나왔던 이슈입니다. 1월 7일 나왔던 이슈죠. 폴란드 K2 전차 2차 계약 1월 체결 전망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폴란드 K2 전차 2차 계약이 1월에 체결될 전망이라는 증권가 분석이 투심을 자극하고 있다. 폴란드 K2 전차 2차 계약이 1월에 체결될 것으로 전망되며 당초 2024년 계약 체결이 예상됐으나 2025년으로 지연이 됐다. 이러한 상황에서 국내 정치 불안이 더해지며 계약 존속 여부에 대한 우려가 발생했다. 그러나 폴란드 국방부가 2025년 초 계약 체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언급하고 있으며 동사 역시 1월 계약 체결을 위한 협상을 진행 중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 이에 더해서 2차 계약 체결 후에도 여전히 640대의 잔여 물량이 존재한다는 점이 중요하다. 1월 추가 계약 체결을 통해서 계약 존속 여부에 대한 우려가 해소되면 16조 원 이상의 대규모 수출 파이프라인을 안정적으로 기다릴 수 있는 상황이라고 판단되고 있다. 전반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이제 방산 관련돼 가지고도 이제 트럼프 2기가 되면 전쟁이 이제 종식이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뭐 이스라엘하고 중동 전쟁, 그리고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 이 관련된 게 좀 잠잠해질 수 있겠지만은 그게 이제 예상치가 그런 거 실제로 또 될지 모르죠. 물론 현재로서는 트럼프 당선인이 이스라엘 편을 많이 들고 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쪽에서는 러시아 쪽이 좀 편을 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쪽이 되면은 내가 어찌 보면은 쉽게 말해 이스라엘 쪽에는 힘을 실어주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쪽에서는 우크라이나의 이제 전쟁 무기를 지급하는 거를 거기서 막으면서 전쟁을 빨리 끝낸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렇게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죠. 뭐 그렇게 트럼프가 한다고 해서 그 나라들이 꼭 그렇게 된다는 보장은 없거든요. 뭐 물론 현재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경우는 서로 지금 마지막 거의 땅 따먹기식 수준으로 계속 드론을 통해서 지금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 간에. 그렇다 보니까 뭐 마지막 예전에 보면 우리나라 그렇죠. 우리나라 이제 6.25 일어나고 나서 그 다음에 6.25가 원래 38선이었잖아요. 38선. 38도선을 딱 잘라가지고 했습니다. 38도선을 딱 잘랐는데 현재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38도선보다 강원도는 위로 올라오고 경기도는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우리나라는 지금 38선이 아니라 휴전선이잖아요. 그때 당시에도 그러니까 전쟁을 종료한다 해놓고 앞으로 24시간 이후에 최종 땅의 위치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도 우리나라 이제 6.25 때 그랬죠. 그러면서 38선이 약간 강원도는 위로 올라가고 경기도는 조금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휴전선이 만들어진 것처럼 향후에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전쟁 되되 마지막 24시간 동안 최종 후에 결정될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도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가능성이. 그때 마지막 또 땅 따먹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휴전이 되면은 거기서 이제 서로 네가 우리 땅, 뺏은 땅 돌려주고 니네한테 우리가 얻은 거 다시 돌려주고 이런 식으로 뭐 할 것 예상되면서 이제 우크라이나도 지금 러시아에 지금 계속 공격을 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방어만 했습니다. 우리 뺏긴 땅만 지금 계속 어떻게 해서든 방어하자. 그런데 요즘 어떻죠? 마지막에 이제 그 트럼프 이게 되면은 전쟁이 어느 정도 막바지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마지막 협상을 위해서 우크라이나도 러시아 땅을 지금 공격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러시아 땅을 어느 정도 먹으면서 향후에 우리가 니네 땅, 러시아 니네 땅 돌려줄 테니까 너네도 우리 먹은 땅 돌려주라. 서로 협상하다. 뭐 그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폴란드 같은 경우는 계속 이제 K2 전차 관련된 계약. 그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차 하면 어디가 유명하죠? 독일 전차가 유명하죠. 우리 보통 이제 축구 같은 경우도 뭐 우리나라는 이제 붉은 악마라고 얘기하지만은 독일을 이제 전차 군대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근데 독일의 전차가 우리나라 K2하고 차이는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납니다. 차이가 많이 안 나는데 가격은 차이가 엄청나게 차이 난다는 거죠. 거의 반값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독일 같은 경우는 생산을 다시 재개하려면 한 2년 이상 걸린다고 얘기합니다. 전차 새로 수주받아고 그걸 공급하는데 한 2년 걸립니다. 준비를 해야 되고 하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얘기하면 한 6개월 이내에 바로 납품할 수 있는 거죠. 가격, 성능은 비슷한데 가격이 훨씬 저렴하고 납기도 빠르다. 그래서 우리나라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현재 어떻습니까?
전 세계 거의 유일하게 휴전 상태입니다. 예, 중국하고 대만 같은 경우도 전쟁 휴전이라고 얘기 안 하잖아요. 우리나라하고 북한은, 남북한은 현재 휴전 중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공격할 수 있게 계속 무기를 계속 업그레이드하고 계속 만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납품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폴란드 K2 전차 2차 계약 관련된 1월 달에 체결 전망이다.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을 할게요. 오늘 주가 위치 보시게 되면 현재 자, 오늘 주가 보시게 되면은 오늘 자, 6.5% 상승하면서 55,700원에 마감됐습니다. 주가 좀 조정 나왔다가, 그러니까 이게 좀 조정 나왔던 배경이 뭐냐면은요, 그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윤석열 그 대통령이 계엄을 선언했잖아요. 그러나서 탄핵이 됐습니다. 그 탄핵이 되고 나서 전 세계적으로 시각이, 야, 탄핵된 나라한테 어떻게 우리가 방산 관련돼 가지고 우리가 얘들한테 맡겨도 되나? 라는 의구심이 있었는데 이제 폴란드가 다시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불확실성 어느 해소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55,700원에 마감되는데요. 1차 저항대 57,000원, 2차 저항대 62,000원, 그 위에 68,000원과 되었습니다. 68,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57,000원, 62,000원, 67,000원이고요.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5만원, 2차 지지대 47,000원, 그 밑에 43,000원과 4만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26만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60만 9천 주를 샀는데 역시 기관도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금투 트레이딩, 보험은 사고 있고요. 투신은 최근에 좀 사고 있습니다. 연기금은 트레이딩, 사모펀드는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보험, 투신, 사모펀드 위주로 보시고요. 그 다음에 금투하고 연기금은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기 때문에 트레이딩에서 순매수 전환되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자, 동사 신용비율이 1.7%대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동사 시가총액 6조 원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 100위 안에 들어가는 대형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합진단 자료입니다. 현대로템 오늘 종가 55,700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조는 기관 현대라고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49,000원대, 평균 매도단가 48,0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4년 작년 대비 올해 매출액이 30.9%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모멘텀으로는 24년 4분기에 최대 실적 전망되고 있다. 더불어서 폴란드 K2 전차의 2차 계약이 올해 1월 달에 체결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참고하시고요. 추세대로 보시겠습니다. 차트추세는 61.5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겠습니다. 수급 추세는 61.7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겠습니다. 목표 주가 1차는 62,000원, 2차는 68,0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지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1차는 47,000원, 2차는 42,000원과 됐습니다. 자, 진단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 최대 지분율 보셨습니다. 동사는 대형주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스피 100위 안에 들어간 대형주라 보시면 되겠고, 현대차에서 33.7% 지분율을 가졌습니다. 동사는 대형주이기 때문에 최대 지분율이 20% 이상이면 책임 경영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현대차에서 33.7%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국민연금에서도 8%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 24년도에 4조 2천억 원대에서 올해 5조 5천억, 내년도 26년도에는 6조 원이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작년에 24년도에 4,400억 원대에서 올해 6,600억, 내년 6,900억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내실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23년 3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3분기 영업이익 410억 원대, 4분기 690억 원대였고요. 24년 1분기 440억 원대, 2분기 1120억 원대, 3분기 1370억 원대 나왔고요. 4분기 같은 경우는 23년 4분기 때 698억 원 대비 24년 4분기 때 1,550억, 상당히 크게 되면서 23년 대비 더블 영업이익이 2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1분기 같은 경우는 24년 1분기 때 447억 원에서 1,492억 원, 2분기도 24년 2분기 때 1,128억 원 대비 25년 올해 1,730억 원 예상되면서 전반적 실적은 꾸준히 잘 나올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전반적으로 심리적인 게 좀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탄핵 정국이 빨리 마무리돼야만이 이런 방산 관련된 종목들도 전반적으로 불확실성이 제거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210%대, 유보율은 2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하지 않은 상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년도 26년도 영업이익률은 11.4%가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1.5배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년도 26년도 예상 영업 EPS는 5,270원, BPS는 28,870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쉽게 5,300원 기준 보시게 되면 현재 55,000원대입니다. PER 한 11배라는 거죠. 적정 valuation은 PER 15배에서 20배원이기 때문에 절대 이건 저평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적정 주가 수준 얼마냐? 내년도 26년도 예상 EPS 5,270원 곱하기 15배에서 20배 적정 주가 수준 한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할게요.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방산 쪽에서 43%, 그리고 철도 관련된 전철, 레일 솔루션에서 현재 43%, 나머지 에코플랜트에서 12.7% 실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매출액입니다.
동사 자본금 변동내역 보시게 되면은 마지막 12조를 했던 게 2020년도네요. 올해가 2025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됐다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동사는 현대차 그룹입니다. 어느 정도 관련돼가 현대차 그룹 안에서 소화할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동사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는 철도 생산 및 판매하는 자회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방산 유지 보수 그리고 자동차 설비 판매 관련된 자회사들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현대로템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